오늘의 주택은 멀리 가야산과 홍성의 명산 용봉산까지 보이는 내부가 정말 예쁜 주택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산촌놈부동산 전일승 공인중개사입니다. 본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사진 영상으로 주택의 외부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택의 우측면과 후면 쪽에는 벽돌을 쌓아서 경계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듯이 포장도로인 마을길과 접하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주택의 좌측면에는 넓고 큰 잔디 정원이 펼쳐지고 있으며 조그맣게 텃밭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은 출입구에 영상에서 보시는 철제 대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철제 대문 맞은편에는 사람이 드나들 수 있는 철제 대문이 또 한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은 가야산과 용봉산까지 보이는 조망이 너무나 아름다운 주택 내부가 정말로 예쁜 시내권에 위치하고 있는 유럽형 전원주택입니다. 지금부터 드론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택의 전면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택 현관 앞에는 넓고 크게 현무암으로 마감 처리한 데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잔디 정원이 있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은 경량 철골구조에 벽은 벽돌과 지붕은 기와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후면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붕은 중앙 부분은 판넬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으며 양쪽으로는 기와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듯이 오늘의 전원주택은 후면과 우측면 그리고 전면에는 포장도로인 마을길과 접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우측으로는 넓고 크게 잔디 정원이 있으며 조그맣게 텃밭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멀리까지 막힘이 없이 가야산과 홍성의 명산 용봉산까지 보이는 시원한 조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산의 명산 도비산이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전원주택은 조망이 좋고 내부가 예쁜 시내권 주택으로서 대지 면적은 도로지분을 포함하여 이백사십육 평입니다. 연면적은 삼십사 평으로 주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에 벽은 벽돌로 지붕은 기와지붕과 판넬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방 세 개와 화장실 두 개가 있으며 거실과 안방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였으며 넓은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금년 사월 십구일 사용 승인을 받았으며 시내버스 정류장이 백 미터 지점에 위치하고 고급 자재만을 엄선하여 건축한 특히 내부가 정말 예쁜 주택으로 매매가는 절충 없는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잠시 후에는 직접 현장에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서산 첫눈부동산 전일승 공인중개사가 오늘은 서산 시내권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은 시내버스 정류장이 백 미터 지점에 위치하고 있, 있으며 포장도로인 마을길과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전원주택은 멀리 가야산과 홍성의 명산 용봉산까지 보이는 시원한 조망을 보여주고 있는 전원주택으로서 특히 내부가 예쁜 전원주택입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의 내부를 보시면 고객님들께서 누구나 만족해 하실 만한 주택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예쁜 내부를 보러 한번 가시죠. 같이 가십시다.
오늘의 전원주택은 포장도로인 말길과 접하고 있으며 영상에서 보시듯이 철제 대문과 철제 펜스를 이용하여 경계를 표시하였으며 집안으로 들어서면 잔디 정원과 함께 우측에는 또 다른 넓고 큰 잔디 정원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잔디 정원 옆에는 조그맣게 텃밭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텃밭이 조금 더 필요하신 분은 잔디 정원이 엄청 넓기 때문에 잔디를 걷어내시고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사람만이 드나들 수 있는 출입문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시듯이 좀 전에 사진 영상으로 보여드렸지만 멀리 가야산이 보이고 있으며 날씨가 좋은 날은 홍성의 명산 용봉산까지 보이는 막힘이 없는 시원한 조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앞에는 잔디 정원이 있으며 잔디 정원에는 예쁘게 생긴 자연석을 비롯하여 관상수가 심어져 있습니다. 집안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오늘의 전원주택의 현관문입니다. 자, 오늘의 전원주택의 현관 모습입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 처리를 하였으며 넓고 큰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과 우측 벽은 편백나무를 이용하여 마감 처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고급스럽게 생긴 넓고 큰 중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서 먼저 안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투명 유리창을 통하여 바라보는 밖의 풍경은 멀리 가야산과 홍성의 명산 용봉산이 막힘없이 손에 잡힐 듯이 보이고 있는 아름다운 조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안방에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드레스룸입니다. 아주 넓고 크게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으며 크림 화이트 색깔의 드레스룸을 설치하셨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이 넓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닥과 벽은 모두 타일로 마감 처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샤워 부스가 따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바닥과 벽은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감 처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청소기라든지 잡동사니를 넣을 수 있는 창고도, 조그만 창고도 한 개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역시 크림 화이트 색깔의 벽지와 짙은 회색을 적절히 사용하여 아주 고급스럽고 편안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층고가 높은 거실과 함께 오늘의 전원주택의 넓고 큰 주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은 취사는 인덕션을, 난방은 엘피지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수납장도 많이 설치되어 있는 주방의 모습이며 주방 천정도 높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거실 천정은 더 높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조명등과 함께 멀리까지 막힘이 없는 시원한 조망을 보여주고 있는 넓고 큰 거실입니다. 그리고 거실 한쪽 벽에는 영상에서 보시듯이 스텝보드와 고급스러운 타일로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층고가 높은 데다 투명 유리창을 많이 설치하여 온 집안이 채광이 좋을 뿐 아니라 쾌적한 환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에서도 멀리까지 막힘이 없는 아름다운 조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의 특징은 온도 조절 센서가 각각 설치되어 불필요한 난방을 줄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거실, 욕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실, 욕실 역시 마찬가지로 안방 욕실과 마찬가지로 바닥과 벽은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감 처리를 하였으며 샤워 부스를 별도로 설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욕실 사이에는 영상에서 보시는 넓고 큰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바닥과 하부 벽은 타일로 마감 처리를 하였으며 상부 벽과 천정은 모두 편백나무로 마감 처리를 하였습니다.
안방에 부착된 시스템 에어컨입니다. 그리고 방마다 온도 센서가 각각 부착되어 불필요한 난방을 줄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넓고 크게 그리고 고급스러운 중문이 설치되어 있으며 편백나무로 마감 처리한 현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넓고 큰 크림 화이트 색깔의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가면 현마음으로 마감 처리한 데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데크 앞에는 잔디 정원이 있으며 우측에는 넓고 큰 잔디 정원과 함께 조그맣게 텃밭이 위치하고 있는 오늘의 전원주택입니다.